이렇게 네가 프로 쌍욕 대회 출전하다니 정말 잘된 일이야.
선수 입장 5분 전.
자, 족밥 찌끄러기들을 분쇄버리러 가자꾸나. 정코너 태어날 때부터 자신을 받아준 간호사에게 느금말을 박아버린 쌍욕계 신성 김똘똘 선수. 홍코너 국어를 각종 커뮤니티에서 익혔다는 입만 열면 걸레짝을 물어대는 쌍욕계 전설 김호로 선수.
와, 형! 요. 어디서 많이 본 낯짝인데. 이봐, 저 녀석을 분석해봐. 비비비비비. 예전에 사모님의 댓글에 대댓글을 단 적이 있습니다. 뭐라고 했었지? 느금마 궁뎅이는 너무 무거워서 의자에서 일어서려고 하면 자동으로 twerking됨 이거 레알 쿠쿠루 빙뽕이라고 썼습니다. 그 새끼가 저 새끼였군. 지금 당장 암살자를 보내도록.
슈발 개새끼야! 호로양봉 똥이나 처먹어! 조까.
와, 형! 역시 보통 녀석은 아니로군. 암살자를 내보내.
아니, 천장을 봐!
따라다 빠빠빠빠. 출격시켜. 예! 휘릭. Fuck you.
아니, 뭐야, 외국인이잖아.
후.
Do you know 싸이?
Hey, I want to fight.
Do you know kimchi?
What are you talking about?
Do you know bibimbap?
Oh, 씨발 새끼.
Hey, do you know bulgogi?
짝짝해, 씨발. 빠라바 빠빠빠빠.
Do you know 흥민손?